오늘 오후 타운 내 한 사무실입니다. 일상 업무로 바쁜 직원들 사이에 한 장의 종이가 붙어 있습니다. 동료들끼리 돈을 모아 구입한 메가 밀리언스 복권 사본입니다. 의뢰의 당첨 금액이 높을 때면 등장하는 소위 리치클럽으로 삼억 육천만 달러가 넘는 오늘 같은 경우는 더 뜨겁습니다.
복권 산 거를 이렇게 복사, 그러니까 스캔해가지고 이메일로 다 <laughs> 이렇게 전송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그냥 집에 가서 한 백 개 정도 되니까 그거 다 한번 보고 그냥, 그냥 그 재미로 하게 되는 거죠.
특히 뉴스 등을 통해 함께 구입한 복권이 당첨됐다는 소식들이 간간이 들려오는지라 이번 기회에 모두 억만장자의 꿈을 꾸며 일상에 임하고 있습니다. 직장 동료들끼리 모아서 오는 게 최고 한 얼마 정도까지 보시는?
한 글쎄 뭐 천 명 정도의 십 퍼센트 정도. 어, 어맥 금액은 한 백오십 불에서 한 육백 불 사이. 예. 그러니까 한 육백 불에 한 육십 불 남짓하게 마, 맞아요. 여덟 시서부터 지금까지 제가 서 있는 확률 사람들 보니까 한 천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업소의 경우 복권 기계가 과열돼 중간에 수리공이 다녀갈 정도로 열풍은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물론 매우 심한 복권 중독증에 대한 경각심도 가져야 하지만 이민 생활 속의 한인들과 일반 소시민들에게 복권은 즐거움과 희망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개 보면 다른 데 이렇게 뭐 직원들끼리 모아서 사는 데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그냥 해봤어요, 한번. 만약에 맞으면 인터뷰하는 아저씨 차 한잔 사드릴게요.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